민수기 십오 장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방황하면서 이십 세 이상으로 여호와를 원망했던 모든 사람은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 이렇게 외에는, 그리고 모세 외에는 다 죽게 됩니다. 이제 그러한 과정 중에서 어 이제 모세는 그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갈 다음 세대를 위하여 어 이 광야 가운데서 여호와의 교훈을, 그 율법을 계속해서 이제 가르치고 또 어 그런 것이 이제 민수기 다음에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그런 과정 중에서 어 멸망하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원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또 그로 인해서 멸망당하는 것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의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드릴, 어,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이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각수 곡식 가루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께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회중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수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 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율법이나 계명 앞에서 이제 부지중이든지 또 이렇게 범죄할 수밖에 없었고 또 범죄하였을 때 그런 짐승을 잡아서 이렇게 속죄제로 드리게 됩니다. 바로 여기에 잡혀 죽은 그 짐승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 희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저와 여러분의 범죄와 허물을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 구약의 모든 율법의 그런 그 제사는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고 그런 율법의 도덕적인 그런 의의 율법 앞에서 범죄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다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율법의 규례를 따라서 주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또 율법의 그런 계명을 따라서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 믿, 믿음으로 이제는 성령의 능력의 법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을 따라서 그 생명의 말씀을 믿음으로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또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과 신약의 생명의 성령의 법의 차이를 이해를 해야 하고 구약의 율법과 생명의 법의 이 차이를 구분하지 못하게 되면 자기가 정말 율법에 속한 옛사람인지 그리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고 난 이후에 부활의 생명에 속한 새 사람인지 거듭난 자인지를 구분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혼돈과 어리석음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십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음이니라. 만일 한 사람이 부지 중에 범죄하면 일 년 된 암염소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 중에, 이건 알지 못하는 중에, 그죠? 아니 불자 또 알지자 그 다음에 가운데 중자, 부지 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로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 부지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러니까 모르고 또 실수로 이렇게 범죄한 것은 짐승을 잡아서 이렇게 사함을 받지만 고의로 일부러 어떤 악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은 부지중에 범한 죄도 많이 있지만은 고의로 범한 죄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저주받아 죽어야 될 자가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 앞에서. 그러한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땅히 이 땅에서 끊어져서 지옥불에 던져져야 될 존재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얻었고 그의 부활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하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이렇게 성령을 따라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이건 알면서 고의로 그런 것이잖아요. 굉장히 죄악 중에 사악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다 이러한 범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이 마귀를 따라서 산 포로된 죄악들. 그러니까 고의로 하는 자들은 거의 마귀에게 속한 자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범죄를 행하긴 하지만은 어떤 일부러 고의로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어떤 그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죄악에 사로잡혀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참 어, 어떤 이 어떻든 이런 고의로 어, 범하는 죄는 훨씬 악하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죄도 죄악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자기가 어떤 그런 감정이나 어떤 충동에 이끌려서 어떤 분노나 화에 미쳐서 이제 그렇게 순간적으로 죄악을 저지를 수도 있지만은 고의적으로 계획적으로 뭐 살인을 계획한다든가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그것을 계획을 짜가지고 실행하는 어떤 그러한 고의적인 범죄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렇게 그런 악하, 악하도록 그리고 온전히 그런 여호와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그러니까 신약에서도 짐짓 범하는 죄, 이것은 고의로 범하는 죄거든요. 그런 죄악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다시 어, 사함이 없다, 이렇게 기록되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어, 우리는 이렇게 일부러 알면서 고의로 죄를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서 늘 이렇게 주님을 따라서 살되 실수로 넘어지거나 또 엎드러지거나 어, 그럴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알면서 고의로 일부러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어, 여호와의 명령을 무시해서 주의 뜻을 거역해서 어, 행한다는 것은 어, 지극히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온전히 그러한 죄악들을 다 내어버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사악한 그런 뜻을 다 버리고 오직 주의 뜻에 순종하고 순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